안녕하세요, 하루만랩입니다. 오늘도 아침 달리기 시작합니다. 가시죠. 오늘은 아침이 그나마 상쾌한 하루입니다. 사실 방금 전에 달리기 1km 딱 시작하고 나서 바로 갑자기 신호가 오기 시작해서 화장실을 다녀왔거든요. 이제 속도 비웠으니 힘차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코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중간에 이런 화장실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아주 급한 비상 상황에서도 잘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게 이 코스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오늘은 달리기 관련해서 특별하게 별로 얘기할 만한 것이 없네요. 전날에 느꼈던 교훈이나 이런 것도 오늘은 없다 보니까 그냥 지금은 무아지경 상태로 달리기에 집중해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래간만에 참 다시 달리기를 이렇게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요즘 너무 재밌고 또 한편으로는 처음 그 마음 그 자세로 돌아온 것 같아서 그때의 기분이 새록새록하고 그렇습니다. 가끔씩은 여러분들께 좋은 얘기, 좋은 말을 해주지 못하더라도 양해해주세요. 이 컨텐츠도 이제 슬슬 생각이 안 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. 요즘엔 확실히 해가 일찍 떠서 눈을 뜨는 순간부터 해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겨울에는 7시가 돼도 해가 뜰까 말까 했던 것 같은데 저의 달리기 시간은 대략 6시 반에서 시작이 되지만 해가 뜨는 시간은 그리고 외부의 환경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꾸준하게 밖에 나와서 달릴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시간이 있고 여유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죠. 오늘은 거리를 1km 늘려서 4km까지 쉬지 않고 한번 달려보고 그리고 나머지 페이스 보고 더 달릴지 말지를 고민해 볼게요. 달리기를 안 하니까 발목도 기존에 강화해 놨던 거 다 약해진 것 같고 자세도 너무 많이 망가진 것 같아서 요즘에는 자세 교정하는 것도 계속 신경 쓰면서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별 얘기 없어도, 그리고 별 주제가 없어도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 달리기 하는 걸로 여러분들께 힐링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도 달리는 중간에 여러분들과 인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힘차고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라겠고, 달리다 보니까 또 4km 넘긴 했네요. 나머지 거리 아프지 않도록 천천히 살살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운동하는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안녕.